현미밥 대결, 초록숟가락과 쌀집총각의 요리 대결이 펼쳐집니다. 집밥과 일식, 다채로운 현미밥 요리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초록숟가락 유기농 찰현미 5kg 묶음, 19% 할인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찰진 식감과 풍부한 영양으로 집밥, 외식, 혼밥 모두 만족. 간편 요리에도 찰떡궁합입니다. 4위입니다. 더조운 쌀 현미 4kg 1개가 11,900원에 건강한 식단을 위한 현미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쌀집총각 경기미 현미 상등급 10kg 8% 할인된 32,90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현미를 좋은 품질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건강한 밥상을 위한 선택. 더조운 쌀 현미 4kg. 지금 바로 11,900원에 만나보세요. 찰지고 맛있는 현미밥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. 1위입니다. 초록숟가락 유기농 찰현미 3kg 2개. 20% 할인된 61,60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찰진 식감과 풍부한 영양으로 점심, 일식, 한식 모두 든든한.